오늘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근에 몸이 예전보다 더 빨리 약해지고 일어설 때 의자에 의지해야 하며 몇 계단 오르는 것만으로도 숨이 차는 느낌이 드셨다면 이 내용은 여러분이 육체에 대한 이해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한국의 노인 중 95%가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근육이 약해지는 것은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 이 아니라 매일 근육의 힘을 파괴하는 세 가지 조용한 대사 오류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오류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과학적 증거가 강력한 세 가지 매우 저렴한 식물성 분말만이 필요합니다. 서울에 있는 우리 병원에서는 많은 환자들이 몇 주 만에 마치 30대, 40대처럼 근육이 회복되었습니다. 비디오의 끝부분에서는 30일 회복 계획 주마다의 구체적인 변화, 그리고 안전하고 효과적이며 경제적으로 구매하고 섭취하는 방법을 보실 수 있습니다. 모든 중요한 세부 사항은 후반부에 있으니 비디오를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 분말 중 하나라도 놓치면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의사는 첫 번째 부분을 시작하며 한국 노인의 근육이 생각보다 훨씬 더 빨리 약해지는 근본 원인을 명확히 설명하고자 합니다. 노인학과에서 10년 이상 일하면서 대부분의 환자들에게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근육이 약해지는 이유를 나이가 많아서, 운동을 많이 하지 않아서, 또는 식사를 적게 해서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더 깊은 진실은 여러분이 느끼기 어려운 각 근육 섬유에서 조용히 변화하고 있는 세 가지 대사 과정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ATP 감소 상태입니다. 근육이 수축하는 에너지원입니다. 60세 이상에서는 근육 내 에너지 수준이 약 20%에서 35% 감소하여 걷거나 일어설 때마다 젊었을 때보다 2배의 힘이 필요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다리가 힘이 없다, 매우 무겁다, 또는 말을 듣지 않는다는 느낌을 표현합니다. 이는 영양 부족 때문이 아니라 근육이 단순히 운동 요구를 충족할 만큼의 에너지를 더 이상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오류는 단백질 합성 신호의 급격한 감소입니다. 근육세포를 새롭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이 충분한 단백질을 포함한 식사를 하면 30세에서는 몸이 즉시 반응하여 근육을 만듭니다. 그러나 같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더라도 60세에서 70세가 되면 이 신호는 거의 절반으로 꺼집니다.
즉, 여러분이 충분히 먹더라도 근육은 회복에 필요한 만큼 흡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인천에 사는 72세 김 씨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매일 생선, 두부, 채소를 포함한 매우 건강한 식사를 했습니다. 그러나 68세가 지나면서 그녀는 발걸음이 점점 무거워지고 균형이 나빠지며 의자에서 일어나는데 3초에서 4초가 걸렸습니다. 검사 결과 그녀의 근육은 식사 후 단백질 합성을 거의 활성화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충분히 먹지만 근육이 사용하지 못하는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세 번째 오류는 만성염증이 근육 섬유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이 조용히 증가하여 근육의 힘을 감소시키고 근육 손실 속도를 가속화하는 신호를 지속적으로 보냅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자고 충분히 먹더라도 아침에 일어날 때 항상 근육이 뻣뻣하고 첫 발을 내딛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이 세 가지 대사 오류가 결합되어 근육이 더 빨리 약해지며 원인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면 나이 탓으로 쉽게 돌리게 되고 회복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제가 방금 공유한 내용이 여러분의 경험과 비슷하다고 느끼신다면, 다리가 무겁고 일어나는 것이 어렵고 아침에 근육이 뻣뻣하거나 예전보다 느리게 걷는다면 의사는 여러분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숫자 2를 남겨주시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문제에 대해 더 깊이 설명이 필요하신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댓글을 읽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여러분을 최대한 지원하겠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대사 오류가 수년간 조용히 진행되기 때문에 많은 노인들이 힘을 키우고 유연성을 개선하겠다는 희망으로 과대 광고된 보충제를 찾게 됩니다. 이는 제가 이전에 언급한 점입니다. 근육이 약해지는 원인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보충제 시장에 쉽게 휘둘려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한국에서는 거의 모든 슈퍼마켓이나 약국에서 수십 가지의 분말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린 슈퍼푸드, 고산, 베리 발효 버섯, 비싼 뿌리 분말 등 많은 TV 프로그램에서는 이러한 제품이 면역력을 높이고 에너지를 증가시키고 해독한다고 소개하지만 이들이 근육 노화를 되돌리거나 제가 방금 분석한 세 가지 대사 오류를 수정한다는 증거는 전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보충제를 많이 먹으면 더 건강해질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는 경기도에 사는 69세 박 씨의 사례를 매우 잘 기억합니다. 그는 진료를 받으러 오면서 매일 사용하는 7가지 다른 분말이 담긴 큰 가방을 가지고 왔습니다. 매달 총 비용은 거의 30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1년 동안 꾸준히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근육은 여전히 감소했습니다.
걷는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 계단을 오를 때 중간에 쉬게 하다 했습니다. 검사 결과 그는 충분한 근육 에너지를 공급받지 못하고 있었고 단백질 합성을 활성화하지 못하며 염증 수치는 동년배보다 높았습니다. 그가 사용하던 분말은 잘못된 것이 아니었지만 세 가지 핵심 대사 오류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사실은 보충제 산업이 실제로 가장 효과적인 세 가지 분말을 거의 홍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들의 이익이 너무 낮기 때문입니다. 일부 프리미엄 분말은 명확한 증거 없이 가격이 5배에서 10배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반면 강력한 연구가 있는 저렴한 분말은 마케팅에서 종종 잊혀지게 됩니다. 이러한 이익 차이가 한국의 노인들이 잘못된 소비를 하게 만들고 근육에 대한 진전을 이루지 못하게 합니다. 제가 이 부분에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이 잘못 사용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잘못된 방향으로 유도되었다는 것입니다. 근육 손실 메커니즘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가장 많이 광고되는 것에 신뢰를 두게 되고 가장 효과적인 것에 대한 신뢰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비디오를 만든 이유입니다. 마케팅의 장막을 벗기고 많은 환자들이 실제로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준 세 가지 분말을 정확히 지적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너무 많은 종류의 분말을 구매했지만 여전히 몸이 좋아지지 않았다면 댓글로 숫자 2를 남겨주세요. 저는 박 씨와 같은 상황에 처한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를 통해 의사가 더 자세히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전의 광고에 의해 잘못된 방향으로 유도되었기 때문에 의사는 여러분을 올바른 방향으로 되돌리기 위해 첫 번째 분말인 크레아틴 모노하이드레이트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는 근육의 에너지 감소 오류를 수정하는 가장 강력한 기초입니다. 대부분의 노인 환자들은 처음에 이 이름을 들으면 낯설거나 걱정스러워하지만 사실 크레아틴은 근육이 강하게 수축하는데 필요한 에너지 저장원이며 60세 이상에서는 근육 내 크레아틴이 20%에서 35% 감소하여 작은 동작도 훨씬 더 피곤하게 만듭니다. 오늘날의 크레아틴은 완전히 식물 기반으로 식물 유래 화합물로 합성되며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처럼 고기에서 추출된 것이 아닙니다. 이는 채식주의자, 육류를 제한하는 사람 또는 소화 문제가 있는 노인에게도 적합합니다. 크레아틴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ATP를 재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일어설 때 걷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가벼운 물체를 들어 올릴 때 근육이 필요로 하는 에너지 분자입니다. ATP가 낮아지면 근육은 더 이상 힘을 내지 못해 다리가 무겁고 약해지며 빨리 피곤해집니다. 많은 노인에 대한 연구에서 크레아틴 monohydrate는 항상 뚜렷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걷는 속도가 10%에서 15% 증가하고 계단 오르는 힘이 20%에서 30% 증가하며 의자에서 일어나는 테스트가 15%에서 25% 개선됩니다. 이러한 숫자는 매우 실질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여러분은 몇 주 만에 더 빠르게 걷고 더 안전하게 계단을 오르며 스스로 쉽게 일어설 수 있습니다. 저는 서울에 사는 75세 이 씨의 사례를 기억합니다. 진료를 받으러 왔을 때 그녀는 의자에서 일어설 때마다 균형을 잡기 위해 몇 초간 멈춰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것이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매일 아침 5개 크레아틴을 추가하고 매일 10분 걷기를 병행한 결과 단 4주 만에 그녀는 1.6초 만에 쉽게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그녀가 가장 놀랐던 것은 각 발걸음에서 힘이 돌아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영원히 잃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크레아틴은 하루에 5걷기만 필요하며 로딩이 필요 없고 monohydrate 외에 다른 특별한 형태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는 가장 많이 연구된 형태로 흡수도 잘 되고 가장 저렴합니다. 여러분은 따뜻한 물 보리차 또는 아침 스무디에 섞어 마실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크레아틴을 처음 듣고 60세에서 80세에 안전하게 선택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해 주기를 원하신다면 댓글로 숫자 3을 남겨주세요. 의사는 댓글 수를 바탕으로 다음 부분에서 더 자세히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크레아틴으로 근육의 에너지를 회복한 후 다음 단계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는 올바른 근육 건축 자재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사가 두 번째 분말인 완두콩 단백질 분리물에 대해 바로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유입니다. 크레아틴이 근육이 강하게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한다면 완두콩 단백질은 새로운 근육 섬유를 만드는 벽돌과 시멘트 역할을 합니다. 이 부분이 부족하면 노인의 근육 회복 과정은 지연되거나 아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제가 한국의 노인 환자들에게 자주 접하는 것 중 하나는 그들이 예전처럼 먹으면 충분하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60세에서 70세가 되면 몸은 단백질에 대해 30세보다 훨씬 더 약하게 반응합니다. 여러분이 생선, 계란, 두부를 충분히 먹더라도 근육을 만드는 신호인 MPS는 여전히 크게 감소합니다.
예를 들어 MPS를 최대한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노인이 각 식사에서 약 2.5개에서 3개 류신이 필요하지만 실제로 한국의 일반적인 식사는 그 수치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이것이 완두콩 단백질 분리물이 매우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는 이유입니다. 이 분말은 류신 함량이 높고 소화가 용이하며 유제품에 민감하거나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사람에게도 적합합니다. 25개 한 스푼은 약 20.22개 단백질과 거의 2개 류신을 제공하여 여러분이 각 식사에서 근육을 만드는 데 필요한 양을 쉽게 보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저는 당뇨병 2형을 앓고 있는 67세 최 씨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유당이 혈당을 높일까 걱정하여 웨이 단백질을 사용하기를 꺼려했습니다. 완두콩 단백질 분리물로 전환한 후 채소가 풍부한 아침 식사와 15분의 가벼운 걷기를 병행한 결과 단 6주 만에 다리 힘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제자리에서 다리를 들어올리는 테스트에서 12회에서 18회로 개선되었고 그는 집을 나서기 전에 더 이상 무릎이 흔들리는 느낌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완두콩 단백질이 한국의 노인에게 특히 적합한 또 다른 이유는 식사에서의 유연한 활용 가능성입니다. 아침 오트밀에 섞거나 된장국에 넣거나 과일 스무디에 추가하거나 주요 식사 사이에 근육 손실을 방지하기 위한 가벼운 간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은 소화가 더 용이한 분리물 대신 농축물을 선택하고 충분한 물을 마셔야 잘 흡수됩니다. 저녁에 사용할 경우 배가 부르지 않도록 잠자기 전에 조금 사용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떤 맛의 완두콩 단백질을 사용할지, 어떤 것이 쉽게 섞이는지 고민하고 있거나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레시피를 제안해 주기를 원하신다면 댓글로 숫자 4를 남겨주세요. 저는 이를 바탕으로 다음 부분에서 가장 상세한 제안 목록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근육이 활동할 에너지를 갖추고 우리가 앞서 언급한 대로 근육을 만드는데 필요한 원료를 갖추었더라도 많은 한국 노인들이 결코 생각하지 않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몸속의 조용한 염증 상태입니다. 이는 충분히 먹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적절한 단백질을 보충하더라도 근육이 회복되지 못하게 하는 조용한 파괴자입니다. 그래서 의사는 세 번째 분말인 스피룰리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염증을 줄이고 근육을 보호하는 데 특별한 역할을 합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 IL-6 및 TNF-A와 같은 염증 유발 사이토카인이 약간 증가하지만 지속적으로 증가합니다. 이들은 관절염처럼 뚜렷한 통증을 유발하지 않지만 더 위험한 일을 합니다. 근육의 힘을 감소시키고 근육 내 단백질을 파괴하며 매일 약해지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자고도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 여전히 근육이 뻣뻣하거나 아침 첫발이 매우 무겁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스피루리나, 비록 작고 푸른색의 미세조류이지만 강력한 항염 화합물인 피코시아닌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피코시아닌은 약한 항염증제와 유사한 방식으로 작용하지만 완전히 자연적이며 부작용이 없습니다. 많은 연구에 따르면 스피루리나는 몇 주간 꾸준히 섭취하면 CRP, IL-6 및 기타 염증 마커를 15에서 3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수원에 사는 70세 한 할머니의 사례를 기억합니다. 그녀는 통증이 없지만 매일 아침 근육이 뻣뻣해 첫 걸음이 매우 힘들다고 했습니다. 검사 결과 그녀의 CRP 염증 수치가 정상보다 높았습니다. 매일 아침 베리 스무디에 스피루리나 한 스푼을 추가하고 점차적으로 하루 3에서 5g으로 늘린 지 3주 후 그녀는 아침에 어려운 준비 운동이 더 이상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리가 무겁던 느낌이 사라졌고 그녀는 지치지 않고 15에서 20분 동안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피루리나는 노인들이 매우 필요로 하는 추가적인 이점도 제공합니다. 완전 단백질을 제공하고 철분이 풍부하여 산소를 근육으로 운반하며 에너지를 증가시키는 B비타민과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많은 항산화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스피루리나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냄새가 다소 강하므로 베리 바나나 망고 또는 귤 주스와 같은 진한 맛의 스무디에 섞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정말로 분말 형태가 힘들다면 알약 형태로 섭취할 수 있지만 비용이 보통 더 비쌉니다. 또한 안전성을 보장하기 위해 중금속 검사를 받은 브랜드의 스피루리나를 선택하세요. 만약 아침에 일어나서 근육이 뻣뻣하거나 첫 걸음이 힘들거나 자신이 무의식적으로 염증이 있다고 의심되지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른다면 댓글에 5을 남겨주세요. 저는 이 증상을 겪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 이해하고 다음 섹션에서 염증 관리 방법에 대해 더 깊이 설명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각 종류의 분말이 개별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해한 후, 크레아틴은 에너지를, 완두콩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재료를, 스피루리나는 염증이 없는 환경을 제공하는. 이제 의사가 여러분이 세 가지 분말이 함께 사용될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전체 그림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습니다. 이것은 많은 제 환자들이 경험하고 몸의 힘이 몇 주 만에 역전되었다 고 묘사한 부분입니다. 노인의 몸에서는 세 가지 대사 오류, 에너지 부족, 근육 생성 신호 부족, 무의식적인 염증 이 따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발생합니다.
근육에 충분한 에너지가 없으면 움직이기 어렵고 움직임이 적어지면 근육 생성 신호가 더 약해집니다. 신호가 약해지면 염증으로 인해 근육이 더 쉽게 파괴됩니다. 이는 힘이 나이보다 더 빨리 감소하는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반대로 이 세 가지 연결고리가 올바르게 지원되면 몸은 반대 방향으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회복되어 더 많이 움직일 수 있게 되고 더 많은 움직임과 함께 완두콩 단백질에서 충분한 류신이 결합되어 근육 생성 과정을 강력하게 활성화합니다. 그리고 스피루리나는 염증을 줄여 새로운 근육 섬유가 파괴되지 않도록 돕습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시너지 메커니즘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완전히 생리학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우리 병원에서 저는 65세 이상의 많은 환자에게 이 세 가지를 적용하여 렌즈콩, 검은콩 및 녹색 채소가 풍부한 식단과 결합했습니다. 8주 동안의 추적 그룹에서 평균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행 속도가 약 11% 증가하고 일어났다 앉았다 테스트에서 22% 증가했으며 경사면에서의 균형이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이 개선은 세 가지 요소가 함께 작용한 결과로 단일 분말 때문이 아닙니다. 저는 마포 지역에서 정의 수리공으로 일했던 74 세신 씨의 구체적인 사례를 기억합니다. 그는 40세로 돌아가기를 기대하지 않는다고 말하며 단지 중간에 멈추지 않고 3층으로 올라가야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했습니다. 매일 아침 크레아틴을 한 스푼, 점심에 완두콩 단백질을 추가하고 오후에 스피루리나를 스무디에 섞어 섭취한 지 6주 후 신 씨는 한 번에 3층을 올라갈 수 있다고 놀랍게도 말했습니다. 이는 그가 지난 5년 동안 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그가 가장 기뻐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다리에 힘이 돌아왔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이것이 의사가 여러분에게 이 부분에서 이해시키고 싶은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분말을 찾는 것이 아니라 세 가지 분말을 올바르게 조합하여 세 가지 대사 오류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연결고리가 회복되면 노인의 몸은 단순히 개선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쇠퇴에서 회복으로. 만약 의사가 세 가지 분말을 쉽게 섞어 마실 수 있는 레시피를 안내해 주길 원하신다면 댓글에 6을 남겨주세요. 댓글 수에 따라 저는 많은 노인 환자들이 성공적으로 적용한 표준 레시피를 공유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크레아틴, 완두콩 단백질, 스피루리나의 세 가지 조합이 강력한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이유를 이해한 후 많은 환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변화를 느끼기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는 매우 현실적인 질문입니다. 노인들은 단순히 메커니즘을 알고 싶어 하는 것이 아니라 매주 자신의 몸이 어떻게 변할지를 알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의사는 여러분이 각 단계를 스스로 추적할 수 있도록 30일의 로드맵을 명확하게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 주에는 대부분의 노인들이 작지만 뚜렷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크레아틴이 ATP를 회복시키기 때문에 여러분은 보행 시 덜 피곤함을 느끼고 발걸음이 덜 무겁고 처음 몇 계단을 오르는 것이 조금 더 쉬워질 것입니다. 원래 매우 적게 움직이던 사람들에게는 이번 주가 주로 이전처럼 빨리 힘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느낌입니다. 저의 몇몇 환자들은 오후에 여전히 집안일을 할 힘이 남아있어 이전처럼 앉아서 쉬지 않아도 된다고 설명합니다. 두 번째 주에는 완두콩 단백질의 류신이 근육 생성 신호를 활성화하면서 일어설 때 더 뚜렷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걷기 시작하기 전에 몇 초간 균형을 잡기 위해 멈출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근육의 뻣뻣함이 상당히 줄어들고 첫 걸음이 더 이상 납덩어리처럼 무겁지 않습니다. 이것은 많은 환자들이 자신감을 되찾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 주에는 스피루리나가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분명히 발휘합니다. 무의식적인 염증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보행 후 근육 통증이 줄어들고 계단을 오르거나 오래 서 있을 때 통증이 덜하다고 느낍니다. 많은 환자들은 경사면이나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이 덜 흔들린다고 말합니다. 이는 근육이 힘을 유지할 수 있는 유리한 환경에 있다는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네 번째 주에는 에너지 근육 생성 염증 감소의 세 가지 과정이 모두 안정화되면서 여러분은 근육이 거의 10에서 20년 젊어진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행 속도가 증가하고 계단 오르기가 더 부드러워지며 앉았다 일어날 때 손을 짚지 않아도 되고 특히 많은 사람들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걸음에 힘이 있다는 느낌을 다시 느낄 수 있습니다. 이때 노인들은 자신의 몸이 정말로 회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그냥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각자의 속도는 다르며 운동 수준, 나이, 기저 질환 및 식단에 따라 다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환자들은 올바른 로드맵을 유지하면 30일 안에 뚜렷한 진전을 보입니다. 만약 의사가 여러분이 집에서 인쇄하여 추적할 수 있도록 주별 진행 징후표를 추가로 작성해 주길 원하신다면 댓글에 7을 남겨주세요. 요청이 많으면 저는 노인을 위한 가장 상세하고 사용하기 쉬운 버전을 준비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30일의 진행 과정이 어떻게 진행될지를 명확히 이해한 후 결과가 실제로 여러분에게 도달하도록 보장하는 마지막 단계는 제품 선택, 사용 방법 및 일반적인 실수를 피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의사는 정확히 80%를 잘 지키고도 몇 가지 작은 세부 사항, 잘못된 종류를 구매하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섞거나 고르게 사용하지 않는 것, 때문에 효과가 반으로 줄어드는 환자를 여러 번 보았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여러분이 안전하고 경제적이며 정확하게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실행 지침이 될 것입니다. 먼저 구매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크레아틴은 순수한 monohydrate 형태여야 하며 hydrochloride 완충제 또는 비싼 고급 버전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형태는 흡수를 더 좋게 하지 않지만 가격은 훨씬 비쌉니다. 완두콩 단백질은 섬유질을 줄이고 소화가 더 쉬운 isolate 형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의 노인들은 소화 시스템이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스피루리나의 경우 가장 중요한 것은 비싸거나 저렴한 브랜드가 아니라 중금속 검사를 받은 인증입니다. 스피루리나는 수중에서 자라기 때문에 수질이 안전성을 결정합니다. 매일 섭취해야 할 경우 명확한 인증을 가진 브랜드를 우선 선택하세요. 다음은 사용 방법입니다. 일반적인 실수 중 하나는 크레아틴을 차가운 물에 섞어 가라앉게 만들어 흡수를 저하시키는 것입니다. 따뜻한 물이나 스무디에 섞는 것이 더 잘 녹습니다. 완두콩 단백질은 오트밀 된장국 또는 아침 스무디에 섞어 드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루 3끼에 단백질을 고르게 나누어 근육 생성을 지속적으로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스피루리나는 냄새가 꽤 강하므로 바나나, 망고, 딸기 또는 귤 주스와 같은 진한 맛의 과일과 섞어 드세요. 정말로 마시기 힘들다면 알약 형태도 좋은 선택이지만 하루 3에서 5g에 해당하는 용량을 주의하세요. 또한 의사는 여러분이 피해야 할 세 가지 일반적인 실수를 명확히 하고 싶습니다. 첫째, 구매 실수, 잘못된 형태의 크레아틴을 선택하거나 완두콩 단백질 농축물을 isolate 대신 구매하거나 검사가 없는 스피루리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둘째, 사용 실수, 단백질을 섭취할 때 물을 너무 적게 마시거나 세 가지 분말 중 하나를 잊어버리거나 잘못 섞어 흡수율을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셋째, 기대 실수, 3에서 5일 후에 결과를 기대하고 효과가 없다고 성급하게 결론 내리는 것입니다. 노인의 근육은 변화하는데 최소 몇 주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더 최적화하려면 적절한 가벼운 운동을 결합할 수 있습니다. 제자리에서 30초 걷기, TV 앞에서 무릎을 가볍게 들어 올리기, 또는 매일 3에서 5번 일어났다 앉았다 하기. 조금만 더 움직이면 크레아틴, 완두콩 단백질, 스피루리나의 효과가 훨씬 더 강력하게 발휘됩니다. 만약 의사가 하루에 세 가지 분말을 사용하는 간단한 가이드를 준비해 인쇄하여 주방에 붙일 수 있도록 해주길 원하신다면 댓글에 8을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요구에 따라 노인을 위한 가장 읽기 쉽고 적용하기 쉬운 버전을 만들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의사가 공유한 이야기는 세 가지 식물성 분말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자신의 몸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입니다. 근육이 나이 때문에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원 근육 생성 및 무의식적인 염증의 세 가지 대사 오류를 올바르게 수정하면 회복될 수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매주 변화를 느끼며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일어설 때 더 안정적이며 자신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활동으로 돌아가는 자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기서 얻는 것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희망입니다. 우리가 올바르게 돌보면 몸은 여전히 젊어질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의사는 크레아틴, 완두콩 단백질 및 스피루리나와 건강한 식사 및 가벼운 운동을 결합하면 여러분이 30에서 40세 시절의 근육을 되찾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유용하다면 의사는 여러분이 좋아요를 눌러 알고리즘이 이 비디오를 다른 노인들에게도 전달할 수 있도록 하고 채널 구독을 눌러 다음 비디오를 놓치지 않도록 하며 근육 감소 문제를 겪고 있는 친척과 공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이 비디오는 정보 제공 및 지식 공유를 목적으로 하며 의사의 진단 치료 또는 의료 조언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시청자는 언급된 방법을 적용하기 전에 의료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